네, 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2 2025 이제 15라운드 경기입니다. 오늘은 김포 솔터 축구장에서 인사드립니다. 김포와 천안시티 간의 경기 신현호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김포의 골키퍼는 손정현 선수가 역시 출전을 했고요. 박경록, 채프먼 선수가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김동민 선수, 윤재윤, 천지현, 안창민, 디자우마, 이상민, 그리고 최전방에는 루이스와 플라나 선수가 투톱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김포 FC는 예상대로 3-5-2 포메이션을 그대로 들고 나왔습니다.
네.
다만 지난 경기 선발 출전하지 않았던 채프먼 선수와 디자우마 선수가 오늘은 선발로 출전을 하면서 용병 선수들에 대한 거는 기대를 엿볼 수 있는 오늘 스타팅 멤버네요.
그렇죠. 네. 자, 이제 천안 선수들이 좀 소개가 될 텐데 골키퍼는 역시 박주원 선수가 선발 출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상훈, 이웅희, 이상명 선수 3백이고요. 김영선, 김성준, 펠리페, 이해찬 선수입니다. 그리고 구종욱, 우정현, 퉁가라 선수 3명의 전방 공격수가 표시되고 있습니다.
네, 천안시티는 3-4-3 포메이션 들고 나왔죠. 특히 지난 경기 인천과의 경기에서 전반 20분 선제골을 넣었던 2007년생 우정현 선수가 오늘도 역시 선발로 나왔다는 점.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지난 경기에 후반 종료 직전에 동점골 넣었던 이정엽 선수가 벤치에서 기다리고 있다는 점.
네.
이런 부분들이 오늘 천안의 멤버의 구성입니다.
과연 전반전을 천안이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 김태환 감독도 이제 전반전, 후반전에 기대를 많이 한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네, 아무래도 원정 경기 그리고 최근에 실점이 많았던 팀 사정상 조금은 초반에는 수비에 치중하면서 실점을 하지 않겠다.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후반전에 이제 이정엽 선수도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득점을 통해서 승리를 기대해 보겠다는 얘기가 있었죠.
네.
계속적으로 이제 중앙에서 볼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빌드업 작업을 해가고 있는 김포네요.
자, 뒤쪽으로 흘려주었고 김포의 공격 주고 빠집니다. 자, 오른쪽엔 플라나가 있고요.
자, 이런 부분이죠.
자, 다시 한번 좋은 기회, 오른발 슛! 골대 맞았습니다.
자,
아, 첫 번째 슈팅.
디자우마의 기습적인 슈팅인데요.
네.
그렇게 부드럽게 좀 가는 그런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인터셉트에서 쭉 나옵니다.
자, 이거는 조금 더 두고 봐야 되겠고요.
연결이 됐고요. 자, 옵사이드가 뭐 일단 확인이 되겠습니다만은 중앙 그러나 걷어냈습니다.
자, 일단 공격 나갑니다. 자,
아, 옵사이드가 아니었군요.
코너킥이었나요? 네.
네, 그러면 코너킥으로 연결됩니다.
자, 지금은 퉁가라 선수의 빠른 문전 쇄도도 있었습니다만은 다시 한번 나오고 있죠.
김동민 선수 걷어냈습니다.
오른쪽 측면 이 상황에서 오프사이드가 나오질 않았고요.
네.
약속된 플레이를 시도하기 위한 그런 천안의 코너킥 장면입니다. 자, 바로 올라가네요.
주고 바로 올려줍니다. 뒤쪽 헤딩!
자, 퉁가라 이 볼을 남기네요.
아, 퉁가라 선수.
자, 지금은 사전에 약속된 플레이를 통해서 펠리페 선수 왼쪽에서의 지금 보시죠. 밀어주고 곧바로 조금 길게 나왔죠.
그렇죠.
자, 이 볼이 길게 나왔고 손정현 선수도 지나쳤습니다만은 퉁가라의 볼은 뜨고 말았네요. 한 팀은 어떻게 하면 수비 블록을 깰 것인가에 대한 어떤 조금은 인내심을 가지고 공격을 만들어가는 작업이고요.
그렇죠. 자, 루이스가 2대1 이어주면서 페널티박스 안쪽까지 들어갑니다.
자, 한번 모처럼 빠졌는데요. 자,
좁은 공간 루이스
일단 빠지고 골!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루이스!
루이스 선수. 전반전 18분 루이스.
자, 루이스 선수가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윤재훈 선수의 지분이 많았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아, 루이스 선수가 좀 터져줘야 되거든요. 김포 입장에서는.
그렇죠. 루이스 선수가 사실 지금 팀 내에서 주 득점원으로 활약은 하고는 있습니다만은 최근 5월 25일 수원 원정 경기에서 1대 무승부 있을 때 득점을 한 바가 있고요.
네. 네. 그렇군요.
네.
루이스 선수 정말 오랜만에 골을 기록하고 있는 루이스 선수입니다.
자, 올 시즌 자신의 제 6번째 골을 기록을 하게 되는 루이스 선수이고요.
<laughs> 그렇군요. 네. 올 시즌 6번째 골입니다. 루이스 선수. 쪽 터치라인 부근에서 돌파하는 게 상당히 위력적이에요.
그렇죠.
네.
워낙 피지컬도 좋은 선수고 또 빠른 스피드를 가지고 있고. 자, 이 볼이 빠지나요?
펠리페 넣어줬고 그러나 손정현 골키퍼가 잘 나왔습니다.
빠지나요? 오! 자, 지금은 비록 펠리페 선수, 퉁가라 선수에게까지는 연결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상당히 좋은 시도를 했습니다.
네. 아, 시야가 좋았어요.
그렇죠. 조금 더 공격적으로 나가준다라면 저런 부분도 해소가 될 수가 있겠죠. 자, 빠져나왔어요.
그렇습니다. 자, 연결이 됐습니다. 디자오마 안쪽으로 내주고 파고 들어갑니다. 그러나 일단 태클로 저지하면서 네.
자, 이럴 때 공격수가 좀 스피드가 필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오프사이드죠. 네.
네. 일단 천안시티는 이제 수비에 치중하면서 두 선수를 노리고 롱패스를 지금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 장면에서
아, 네. 조금 더 힘있게 좀 버텨주는 그런 동작이 나왔으면 더 좋을 거예요.
네.
아, 루이스에게 잘 연결이 됐고요.
자, 루이스 기회가 왔어요.
자, 플라나가 반대편으로 쫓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땅볼 깔아주고, 아, 이거는 안창민 선수가 그냥 놔뒀으면 플라나 선수였는데요.
자, 이게 뭡니까? 안창민. <laughs> 그렇죠. 본인의 의도는 글쎄요.
네.
저게 슈팅이었을까요? 아니면 잡으려고 했을까요?
그렇죠.
지금 루이스 선수의 타이밍도 좀 각도도 아주 잘 들어왔거든요.
네.
아쉬웠네요.
채프먼. 자, 그대로 슛! 아!
자, 거리는 있었습니다만은 네.
자, 수비 맞고, 네. 채프먼 선수의 중거리 슈팅, 코너킥으로 연결됩니다.
뭐 거리는 있었습니다만은 뭐 충분히 본인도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슈팅 가능한 거리였었고요.
네. 그렇죠.
뭐
저렇게 중거리 슈팅을 때려주기 시작하면 수비 조직력이 좀 흔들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펠리페.
자, 일단 떨어뜨립니다만은 다시 한번 김포가 공 잡아냅니다.
자,
중앙에서 자, 이상민 왼쪽으로 열어줬고요. 페널티박스 안쪽에 4명 들어가 있습니다. 올라가죠. 약간 뒤쪽.
깊었네요.
아, 길었어요.
자, 어떤 크로스의 타이밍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비교적 적절하게 잘 들어갔습니다만은 바로 조금 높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윤재원 선수가 빠르게 지금 공격에 가담해 줬고요.
일단 공간이 상당히 좋았었는데요.
그렇죠?
네.
숫자적으로도 상당히 뭐 좋은 가담을 해줬던 김포였는데 바로 가는데요.
공격 진영에서 패스가 안 나오고 있고요.
자,
자, 플라나 선수 공을 잡아냈습니다. 중앙에 디자마가 접근하고 있고요. 자, 플라나 제껴놓고 왼발 슛! 수비 맞고 굴절됩니다.
어우. 자, 지금 슈팅도 좋았고 또 빠르게 오른쪽으로 오버래핑 나갔던 박경엽 선수 이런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에 플라나 선수가 안쪽으로 접어서 슈팅을 할 수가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자, 천지현 선수 킥이 뒤쪽으로 가네요.
자, 천지현 선수 사인을 줬고요. 자, 뒤쪽으로 내줬고, 자, 그대로 올려줍니다. 헤딩! 아, 골키퍼 선방.
자, 지금은 박주원 골키퍼의 슈퍼 세이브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박정훈 골키퍼의 선방에 막혔습니다만 상당히 날카로운 헤딩 슈팅이었습니다. 자, 올려줬고요.
자, 네.
여기에서 안창민 선수의 헤딩 슈팅.
추가 실점을 막아줬네요.
자, 천지현 이번엔 직접 올려줬고요. 골키퍼 펀칭 뒤쪽으로 나옵니다.
아, 이거는 마무리죠.
네, 마음 먹고 디자우마 선수가 한번 노려봤습니다.
<laughs> 네, 자신이 최후방에 있다는 점, 잡으면 상대는 밀고 나온다는 걸 알고 있었던 디자마 선수는 어떻게 보면 마무리 슈팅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수비 마무리.
이제 추가 시간도 거의 다 흐르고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내주면서 자, 퉁가라가 주고 빠집니다. 중앙에 선수가 있나요? 왼발 슛!
야!
아! 펠리페 선수의 왼발 슈팅이 골대를 살짝 넘깁니다.
펠리페. 자, 모처럼 간결하면서도 아주 위협적인 공격이 나왔던 천안인데요.
네,
자, 이런 부분도 천안 선수들이 공격적으로 접근을 해주고 지금 다시 나오고 있죠.
숫자가 되니까 나올 수 있는 슈팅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아마도 김태환 감독은 후반전에 이런 공격 카드도 아마 준비하고 있을 거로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자, 전반전 추가 시간까지 일단 마무리가 됐습니다. 전반 18분 루이스 선수의 골로 김포가 1대0 앞선 가운데 전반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정협 선수를 빨리 넣는군요.
그렇네요.
이정협 선수를 투입하고, 네, 이지훈 선수도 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지훈 선수도 투입을 했죠.
공격 희년 2명을 투입하고 있는 천안입니다.
자, 일단 김포의 선축으로 후반전 경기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전반전은 루이스 선수의 골로 1대0 김포가 앞선 가운데 마무리 지었고 이제 후반전 경기입니다. 자, 뒤쪽으로 이어주면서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김포는 후반전에 전반전 멤버 그대로 이제 교체 없이 후반전을 시작하고 있는 김포의 후반전 시작입니다.
그렇죠? 네. 자, 일단 헤딩으로 밀어주면서 오른쪽, 아, 빠졌어요. 빠졌어요. 자, 플라나 선수가 돌파에 들어옵니다.
이게 들어가오 벗어나네요.
플라나 그대로 슛! 아! 벗어났습니다.
자, 이거 시작과 함께 플라나 선수에게 절대적인 기회가 왔는데, 자, 벗어났고, 자, 그런데 박주원, 오, 지금 좋지 않아요.
네. 자, 지금 박주원 골키퍼하고 지금 부딪혔어요. 네네. 자, 플라나 선수 상대의 실수를 틈타서 여기에서 흘렸지 않습니까?
네.
자, 여기서 돌파에 들어오면서 그대로 슈팅까지.
이럴 때 지금 자, 김영선 선수와 충돌이 있었고요.
그리고 김영선 선수와 박주원 선수가 지금 정면에서 부딪히는 양상이었거든요.
그렇죠.
지금 벤치에 사인을 보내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일어나긴 했는데,
글쎄, 이제 단순 타박이면은 조금은 더 버틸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자, 문제는 이제 정상적인 어떤 순발력이라든지 정상적인 볼 캐칭을 하는 데서 조금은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 박주원 골키퍼.
네, 그렇죠.
아, 쉽지 않겠는데요.
자, 천안의 김태환 감독은 허자웅 골키퍼로 교체를 해줍니다.
쉽지 않겠어요. 아, 바꾸네요. 네.
31번 달고 있는 허자웅 골키퍼가 대신 들어갑니다.
글쎄요. 지금 공격적으로 조금은 더 해야 될 천안의 입장에서는 골키퍼를 바꾼다는 것은 아쉬움이 좀 있겠어요.
네. 아, 후반전 시작하자마자 천안이 공격수 2명을 추가 투입하면서 아주 공격적인 그런 축구를 계획했습니다만은 계속해서 툰가라가 주고 빠지고 툰가라 이어갑니다. 파울입니다.
오, 자,
자, 이거는 많이 걸렸어요.
경고가 나오네요. 네.
디자우머 선수에게 경고가 나왔고요.
<laughs> 디자마 선수는 본인이 파울을 당했다라는 그런 제스처를 취하긴 했습니다만은, 자, 경고가 나왔고요.
네.
자, 지금 디자마 선수와 퉁가라 선수의 충돌 장면인데,
네. 천안의 프리킥으로 이어갑니다. 펠리페 선수가 왼쪽 넓은 공간으로 줬고 올라가겠죠. 자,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이정협.
약간 뒤쪽! 뒤쪽! 아, 그대로 흘러가는군요.
자, 아무래도 이정협 선수의 높이가 있었는데 다시 한번 올라가죠.
다시 한번 뒤로 내줬고 또 올라가죠. 올라갑니다. 헤딩! 아, 이게 돌려놨습니다만은 너무 돌려놨습니다.
빠져나가네요. 아, 그렇죠.
머리까지 잘 갖다 댔어요. 자, 그리고 김포는 선수를 바꿔줍니다.
네, 안창민 선수를 빼네요.
네. 자, 천안이 오른쪽으로 연결하면서 일단 경주를 시킵니다. 좋은 점에서 좋은 패스가 들어갔고 툰가라. 그러나 자, 다시 한번. 자, 공 살아있어요.
자, 나가지 않았어요.
자, 퉁가라 빼고 들어갑니다.
자, 퉁가라 빠져나갔어요.
퉁가라 땅볼.
이 볼이 걸리지 않네요.
아, 이걸 걷어냅니다. 다시 한번 펠리페. 아, 이 패스가 천안으로서는 상당히 아쉽군요.
아, 아쉽죠. 네.
네. 하지만 퉁가라 선수 잘 봤다.
아, 퉁가라
아, 좋은 시도였다.
<laughs> 자, 이 장면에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고 또 상대 도전하는 수비를 역용한 그런 좋은 드리블이 있었고 마지막 이 패스가 수비에 걸리는 그런 아쉬움이 있었던 천안이네요.
뭐. 네. 그렇죠. 네. 허자웅 골키퍼가 상당히 긴장된 그런 순간입니다. 천지현 선수가 처리하죠. 문전에 부셔줍니다.
바로 들어가는데, 오!
오! 천지현 선수가 지난 경기에도 저런 각도에서 슈팅을 한번 성공시킨 적이 있었거든요.
글쎄요. <laughs> 그렇죠. 화성과의 경기에서 천지현 선수가 저각도에서 다이렉트 슈팅을 통해서 득점을 한 바가 있는데 거의 유사한 상태로 득점이 나올 뻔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천지현 선수가 아주 자,
아, 좋은 패스예요. 네, 떨어뜨려주고 2대1 패스로 파고 들어갑니다. 자, 왼발. 아, 슈팅까지는 가지 못했습니다.
네, 자, 지금은 이상민 선수가 빠르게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면서 좋은 장면까지는 과정까지는 만들어내긴 했습니다만은
네, 그렇죠. 수비수가 공간을 먼저 선점하면서 슈팅까지는 막아냈습니다.
그렇죠. 이런 부분이죠. 이런 부분들이 이제 김포가 사이드백들을 활용하는 그런 어떤 전술적인 움직임입니다.
네,
전반전에도 이런 코너킥 상황이 한번 나왔었죠.
네, 밀어주고 올려주고요.
펠리페가 기다리고 있고, 자, 뒤쪽으로 가나요? 또 뒤쪽으로 갑니다.
뒤쪽.
아,
그러나 다시 한번 김포가 공을 빼서 살려 나옵니다.
자, 이 볼이 살려 나온다면 자, 반대로 넘어오면 좋은데요.
아, 살았어요. 살았어요. 자, 오른쪽으로 니자우마.
아, 걸리네요.
아, 자, 크로스까지 올라가지는 못했습니다. 아주 좋은 기회였었는데요.
자, 그렇죠. 빠른 역습 뭐 저런 시도했던 김포였는데, 자, 이 장면 플라나가 끝까지 상대의 어떤 반칙도 필요 없다.
네, 그렇죠.
나는 동료에게 좋은 찬스이기 때문에 연결하겠다.
네.
그리고 잘 연결해 줬고요.
자, 김포는 김지훈 선수를 천안은 김지훈 선수를 투입합니다. 천지현 선수가 또 많이 내려와서 패스를 연결해주고 들어가요.
그렇죠. 거의 무리한 패스는 하질 않고 있어요.
네. 자, 오른쪽으로 공간이 열렸습니다. 김포의 좋은 기회 좁혀 들어갑니다.
자, 타이밍 좋은데요. 자, 플라나.
자, 중앙에 3명 들어가 있고요. 플라나 제끼겠죠. 그대로 올려줍니다.
오,
아, 수비 맞고 그대로 골라인 아웃 코너킥으로 연결됩니다.
그렇죠. 플라나 선수에게 볼이 투입됐을 때 조금은 넓은 지역에서 득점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충분히 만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나오거든요.
네, 그렇죠.
더군다나 이제 전방에 공격수를 좀 한 명을 더 뒀기 때문에 자, 이런 장면에서 연결만 된다라면은 자, 퉁가라, 자, 막히네요.
자, 올려줘 퉁가라 떨어뜨려줍니다. 아, 자, 지금 천안 선수들은 파울이 아니냐 하고 상당히 항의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거죠. 네. 그리고 글쎄 이제 계속 경기는 진행이 되고 있고요. 네. 자, 이 장면에서 핸드볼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
네, 이 장면이죠.
이런, 그리고 좀 미쳤지 않았냐.
그렇죠. 자, 끝까지 명준재 선수가 발끝을 <laughs> 내밀어 봤습니다만은 맞지는 않았습니다. 일단 고정원 감독 입장이라면 좀 수비 보강 쪽으로 좀 비중을 둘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코너킥 올라갑니다. 헤딩 돌려놨습니다만은 날카로웠는데요.
아, 조상준 선수죠.
네, 슬쩍 돌려놨습니다만은 그대로 골라인 아웃 됐습니다. 역시 천지현 선수의 정확성 있는 코너킥이었습니다. 자, 연흥빈 선수, 김지훈 선수, 네, 천지현 선수를 빼주는군요.
자, 윤재훈 선수 나오네요. 자, 그리고 천지현 선수를 빼네. 네.
윤재훈, 천지현 선수를 빼주면서 김포는 두 명의 선수를 투입하면서 이제 약간 굳히기에 들어가는 그런 입장인 거죠.
그렇죠.
자, 김포가 또 플라나 선수를 빼주는군요.
네.
네, 플라나 선수를 빼고 17번 달고 있는 제갈재민 선수를 투입합니다. 중앙선 부근에서 천안의 공격이 이어집니다.
자, 킹리스가 나왔고요. 자, 루이스.
자, 여기서 루이스가 이거는 퇴장, 경고가 나오죠.
오, 이거는 경고죠. 네.
이종성 선수.
<laughs> 워낙 다급했어요.
네.
이 장면에서 뭐 결정적인 기회였더라면은 뭐 퇴장이겠지만은 지금은 그렇지 않은 상황이었고요.
그러나 경기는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자, 채프먼이 왼쪽으로 내주면서 중앙으로 루이스가 쫓아 들어가면서 헤딩을 노렸습니다만은 다시 한번, 자, 디자오마 슛!
자, 디자마. 오!
높았어요.
<laughs>
자,
자, 디자마 선수는 굴절이 되면서 코너킥, 그렇죠.
그렇죠. 네, 코너킥이 선언이 됩니다.
네.
네,
바로 앞에 오현정 주심이 이제 보고 있었고 순간적으로 뭐 조금은 착각할 수도 있는 장면인데, 자, 돌아서면서 이 슈팅, 강력한 슈팅이 수비 못 맞고 나가면서 이제 코너킥을 얻게 되는 김포가 되겠죠.
네, 이 장면이에요. 그렇죠. 자, 루이스. 자, 뒤로 내주었고, 자, 몰고 들어갑니다.
슈팅 기회인데요.
몰고 들어갑니다.
자, <laughs>
마음 놓고 좀 때려봤습니다. 제갈재민 선수.
조금은 힘이 들어갔죠.
네, 제갈재민 마음 먹고 때렸습니다만 떴습니다. 자, 왼쪽으로 길게 연결해주면서, 자, 천안은 이제 붙여줘야 될 텐데요.
네.
자, 마음이 급하죠.
아, 급해요.
네.
네. 자, 경기 끝났습니다. 김포가 홈에서 천안에게 1대0 승리를 거두면서 귀한 승점 3점을 챙깁니다. 아주 멋진 경기를 펼친 선수를 좀 만나봐야 되겠죠?
네, 결정적으로 루이스 선수에게 득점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었던 윤재훈 선수.
네, 윤재훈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아, 감사합니다.
네, 윤재훈 선수 후반에는 상당히 좀 지친 <laughs> 모습이었는데 이번 시즌 첫 번째 도움이었어요.
네. 네.
그 상황 어떻게 느꼈습니까?
뭐 저희가 계속 사이드 쪽에서 게임을 풀려다 보니까 그런 사이드 측면 전술을 많이 연습했던 것 같은데 그런 장면이 잘 나왔던 것 같고 뭐 운 좋게 또 그게 루이스 쪽으로 연결돼서 마무리 잘 해줬던 것 같습니다.
네. 평소에도 윤재훈 선수 그리고 루이스 선수 왼쪽 측면 터치라인 부근에서 2대1 패스로 돌파하는 훈련을 정말 많이 한 것 같아요.
네, 콤비네이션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예.
그런 면에서 그 오른쪽 이상민 선수와 그 왼쪽에 윤재훈 선수의 그 순간적으로 인버트 플레이라든지 또는 그리고 루이스 선수가 그리고 플라나 선수가 벌려 있을 때 안쪽으로 들어온 장면도 가끔 나왔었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훈련을 많이 했던 상황에서 나온 전술인가요?
네, 사이드 백이지만 약간 미드필더처럼 하려고 많이 했던 것 같고 또 때로는 윙처럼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뭐 수비면 수비, 공격적으로 나갔을 때 어떤 공격 나가는 타이밍이라든지 활동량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윤재훈 선수인데 평상시에 어떤 체력 관리는 어떻게 하시나요?
네.
<laughs> 뭐 남들이랑 똑같이 하는데 좀 더 저는 좀 몸을 좀 더 많이 신경 쓰는 것 같고 몸이 좀 가볍기 위해서 조금 뭐 개인적으로 뭐 얼음통, 아이스통 같은 것도 많이 하고 <laughs> 마사지도 치료쌤한테 많이 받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윤재훈 선수가 활동량이나 그 활약상에 비해서 출전 횟수가 조금 적어요.
네.
이제 좀 오늘 경기 기점으로 해서 출전 경기도 많아지고 또 공격 포인트도 좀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는데 개인적인 목표는 어떻습니까?
공격 포인트를 많이 하면 좋겠지만 일단 게임을 계속 꾸준히 뛰었으면 좋겠고 그 안에서 제 걸 챙기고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첫 번째 어시스트 그리고 승리, 귀중한 승리, 승점 3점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